상임위원회와 특별위원회 소식! 각 상임위원회는 집행부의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았습니다. 설을 앞두고 사회복지시설도 방문했는데요. 관계자를 격려하고 위문품도 전달했습니다. 훈훈했던 현장 지금 공개할게요. 그 밖에 건설환경소방위원회는 장애인 이동권 확보를 위해 머리를 맞댔고요. 교육위원회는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에 따라 각종 대응책을 논의했습니다. 이번엔 특별위원회 순서! 청주국제공항 활성화 지원을 위한 특별위원회는 청주공항과 에어로폴리스 사업의 추진 현황을 점검했고요. 균형발전특별위원회는 수도권 정비계획법 개정을 반대하는 건의안을 채택했는데요. 수도권의 과밀화를 막고 국가균형발전을 위해 적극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